황태채는 호불호가 없는 식재료입니다. 오늘은 황태채를 가지고 1년 동안 두고 먹을 수 있는 황태장아찌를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. 가시를 떼어 손질한 황태채 300g이 필요합니다. 마른 황태채에 미림 한 컵을 부어줍니다. 미림 한 컵에 청주 한 컵을 더 부어서 술 취한 황태채를 만듭니다. 장아찌 양념을 만들어 볼 텐데요. 고추장 2큰술을 수북히 넣어줍니다. 고춧가루 4분의 3컵을 넣어주시고요. 진간장 반컵을 넣어줍니다. 매실액 1컵을 넣어줍니다. 물엿 1컵을 넣어줍니다. 마늘 1큰술, 생강청 1큰술을 넣어줍니다. 통깨 3큰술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잘 저어줍니다. 양념을 황태에 부어서 잘 버무려줍니다. 이렇게 만들어서 드시기 전에 참기름 한 방울 정도 넣어서 다시 버무려 주시면 이것만한 밑반찬이 없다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.